주식 거래를 하다 보면 우라는 글자가 써진 종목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있고 삼성전자 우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우선주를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삼성전자를 사야 할까요? 삼성전자 우를 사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매일경제TV 김용갑 기자입니다. 주식 거래를 하다 보면 삼성전자 옆에 우라고 써진 종목이 있습니다. 이게 삼성전자인지 아니면 삼성전자 우라는 별도의 회사인지 궁금하셨던 분들 있을 텐데요. 이 삼성전자 우는 삼성전자의 우선주를 의미합니다. 주식의 종류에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있습니다. 우선주는 이름처럼 보통주에 비해서 우선적인 지위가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우선적인 지위가 있는 것은 아니고 이익이나 배당, 잔여재산 분배에서 우선적인 대접을 받습니다. 기업이 주주들에게 배당을 나눠줄 때 우선되고 또 기업이 망하면 잔여재산을 주식수에 비례해서 분배하는데 이때 우선적인 권리가 있습니다. 보통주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우선주는 보통주와 달리 의결권이 없습니다. 그 대신 배당이나 잔여재산 분배에서 우선적인 권리가 있습니다. 의결권이 있고 없고는 기업 경영에 참여에 대한 문제인데요. 의결권이라고 하는 것은 주주총회에서 상정되는 안건에 대한 결정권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보통주를 산 주주들은 주주총회에 참석해서 기업의 주요 경영사항에 대해서 찬성이나 반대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주는 기업 경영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요즘 주식을 사는 것을 두고 기업의 주인이 되는 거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있는데 우선주를 사서는 기업 경영에 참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대신 우선주는 배당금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주를 가지고 있어도 기업이 배당을 주지만 우선주를 가지고 있으면 배당을 조금 더 줍니다. 통상 일 퍼센트 정도의 더 많은 배당을 받아갑니다. 기업에 따라 이 부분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보통주는 의결권이 있고 우선주는 의결권이 없지만 배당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기업도 이런 점을 고려해서 우선주를 발행합니다. 기업 입장에서 보통주는 기업이 의무적으로 발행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선주는 경영의 간섭을 받지 않으면서 자금을 조달할 필요가 있을 때 발행을 합니다. 이렇게 보통주와 우선주는 다릅니다. 당연히 보통주와 우선주의 주가도 다릅니다. 통상은 경영권이 있는 보통주의 주가가 더 비쌉니다. 녹화일을 기준으로 보면 현대차 보통주의 주가는 이십일만 원인데요. 그냥 현대차라고 써진 주가가 이십일만 원 정도인데 비해서 현대차 우의 주가는 십만 원 정도입니다. 보통주는 회사의 경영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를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현대차의 보통주와 우선주처럼 둘의 괴리율을 오십 퍼센트가 적정하다고 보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이 괴리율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과거에는 우리 기업들의 배당 성향 자체가 매우 낮았기 때문에 배당을 조금 더 준다고 해도 크게 메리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배당 성향이 높아지면서 배당을 더 받는 우선주로 꽤 재미를 보게 되면서 가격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소위 말하는 대마불사도 한몫했습니다. 바둑에서 대마는 쉽게 죽지 않는다, 다시 살아날 길이 생긴다, 이런 의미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대기업은 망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사용되곤 합니다. 대기업이 망할 것 같으면 정부가 공적 자금을 투입하거나 은행이 나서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대기업을 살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망할 일이 없으니 우선주의 장점인 기업이 망했을 때 우선적으로 잔여재산을 받는 메리트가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이 괴리율이 최근 들어서는 많이 줄었습니다. 우선주의 가격이 높아진 겁니다. 그래서 괴리율이 십 퍼센트 이내인 기업들도 많습니다. 보통주나 우선주의 가격 차이가 거의 없는 기업들입니다. 왜냐하면 기업의 경영이 투명해지면서 배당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주요 주주들 입장에서도 옛날처럼 경영권을 통해서 다른 방법으로 기업에서 자금을 빼돌리거나 이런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는 합법적으로 배당을 통해서 기업의 부를 받으려고 합니다. 배당 성향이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우선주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일단 배당을 많이 주는 우선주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을 노리는 투자입니다. 또 보통주와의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우선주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주와 우선주의 가격 차이, 즉 괴리율이 점차 줄어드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서 둘의 가격 차이가 커진 기업의 우선주를 사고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 방법입니다. 또 계절적으로 봐도 연말 배당 시즌을 앞두고 둘의 괴리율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연말을 앞두고 가격이 싼 우선주를 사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우선주 투자는 보통주에 비해서 많이 싼 기업을 고르고 배당을 많이 주는 우선주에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정 우선주를 고르지 못하겠다면 우선주만 담는 펀드에 투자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우선주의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 투자를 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우선주는 일단 거래량이 적습니다. 즉 팔고 싶어도 팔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팔기 위해서는 더 싼 가격에 팔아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선주 투자는 더욱 여유 자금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업의 경영 참여에는 관심이 없고 배당 수익을 노리는 장기 투자자분들이라면 우선주 투자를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이 되는 정보 돈터치, 매일경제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